자, 일단 너희들이 뭘 좀 어려워하냐면 이게 두 개짜리 곱셈 공식보단 세 개가 있는 곱셈 공식을 아무래도 조금 어려워하는 편이야. 어려워하는 편이야. 근데 지금 보면 조금 많이 이상하게 생겼지? 얘는 뭐야? 이상하게 생겼잖아. 그치? 그치? 이거는 공식에 있었나요? 이런 거? 이거 공식에는 없었어. 그치? 근데 요것도 알아놓으면 되게 좋은 거야. 워낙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야. 그러니까 조금 어렵게 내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내. 이런 식으로. 근데 일단 기본은 곱셈 공식 변형이긴 해. 뭘 곱셈 공식 변형이냐? 지금 엑스와이제트니까 이게 일단 기본이 돼. 자, 우리 이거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제곱 아까도 썼었잖아. 그치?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와이제트 zx. 그치? 아까도 썼었죠. 그쵸? 아까는 에이비씨로 썼을 뿐이고 엑스와이제트로 썼을 뿐이야 지금은. 그치? 자, 여기서 시작이야. 일단 일단 요거 두 개를 이용하면 x 플러스 y 플러스 z 여기 있으니까, 그치? 그리고 x제곱, y제곱, z제곱 여기 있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는 구할 수 있겠다. 그치? 왜? 지금 얘는 여기서 뭐라고 했고 이분의 칠이라고 했고요. 그쵸? 맞죠? 자, 여기는 지금 몇이라고 대놓고 얘기했으니까 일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와이제트 zx. 그러면 이제 얘를 넘겨서 계산 뭐 하면 돼요. 그쵸? 어쨌든 자, 그럼 이것만 넘겨볼까? 이것만 넘기면 이분의 오가 될 거고, 그치? 천천히 할게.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여기 일단 요게 나올 것 같긴 해. 이걸 넘겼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오가 돼야 되죠. 마이너스 이로 나눠야 되니까, 그치? 자, 일단 여기까지는 해줘야 돼. 자, 그 다음에 뭔 짓을 하냐? 눈으로 봐봐. 요거랑 요거랑 아주 조금 비슷하게 생겼죠? <laughs> 조금! 뭔가 비슷하게 생겼잖아. 근데 좀 다르긴 하지, 그치? 뭐가 달라? 요거를 뭐 하면 요렇게 돼? 제곱하면 되지, 그치? 말 그대로 요것도 제곱하면 이렇게 되지? 요것도 제곱하면 이렇게 되지? 그치? 그래서 뭔 짓을 하냐면 여기 공식에다가 요 공식을 이용할 거야. 요 공식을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여기 공식에다가 x자리에다가 그냥 엑스와이를 집어넣고 y자리에다가 와이제트를 집어넣고 z자리에다가 zx를 한번 넣어보자 이거야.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얘가 여기서 각각 제곱이 될 거 아니야.
그렇잖아요. X자리에다 이걸 뿅 넣으면 x제곱, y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여기까지 알겠어요? 여기까지? 자, 여기 넣으면 x제곱, y제곱, 요거 넣으면 y제곱, z제곱, 요거 넣으면 z제곱, x제곱. 요거 느낌이 와요? 자, 그럼 일단 넣어보자. 자, 그러면 x제곱, y제곱이랑 y제곱, z제곱이랑 z제곱, y제곱, 아, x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요게 우리가 원하는 거잖아. 요게 우리가 원하는 거. 그치? 맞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도 xy, yz, zx 넣어야겠지. 그치? 어, 이거 넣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이 곱셈 공식의 의미가 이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x여야 돼, 무조건 y여야 돼 이런 게 아니라 여기 x 자리라고. x 자리에 딴 거 넣고 y 넣고 이렇게 넣고 계산하는 거야, 원래가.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거? xy, yz, zx의 제곱이 되겠지. 일단 여기. 여기 이해돼요? 자, 그리고 요거 이제 두 개 곱하는 거. 얘네 둘 원래 곱해야 되잖아, 그치? 그럼 얘네 둘을 곱해봐. 얘네 둘 곱하면 뭐 나올 것 같아, 일단? x는 하나 있고, 그치? y는 몇 개 있고? 두 개 있고, 그치? z 하나 있지? 그치? 그럼 어떻게 돼야 돼? x, y제곱, z 이렇게 돼야 되지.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곱해보자. 뭐 되겠어? x, y, z 제곱 이렇게 되죠? x, y, z 제곱. 아무래도 세 개짜리가 조금 더 복잡해. 얘네 둘이 곱하면 x제곱, yz. 맞지? 자, 여기까지 이해돼요? 여기까지?
아니요.
또 <laughs> 근데 좋아. 뭐가 좋은지 알아? 이렇게 모르는 걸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진짜 좋은 거야. 진짜, 진짜, 정말이야. 모르는 걸 숨기는 게 더 안 좋은 거야. 알겠어요? 왜 모르는 걸 숨기고 있다가 변하는 게 있나요? 아무것도 없어. 그치? 오히려 좋은 거야. 왜? 우리 옆에 있는 친구가 알아서 모르겠다고 얘기해주고 있으니까 알아서 설명해 줄 거 아니야. 그치? 아, 좋은 거야. 이런 게 진짜 좋은 거야. 이런 게 용기야. 알겠어요? 아, 좋아요. 사랑해. <laughs> 자, 여기까지는 알겠어요, 그럼? 아니, 요건 알겠어, 그럼?
네.
여기까지, 이걸 넣을 거라니까. 이 식에다가 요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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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식에다가, 요식에다가 x 자리에 xy 넣고 y 자리에 yz 넣고
네. 네.
z에다가 zx 넣을 거라고. 그래서 넣은 거야, 넣은 거.
음.
어, 네, 넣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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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요. 네? 그리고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X 자리에 xy, yz, zx, xy, yz, zx를 넣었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여기까지.
왜 넣어요?
얘를 구하려고. 이게, 이거.
이거 안 구할 거야? <laughs> 이거 구하라는데? <laughs> 문제는 보고 물어봐, 이 새끼야. <laughs> 자, 그래서 얘네 둘 곱한 게 여기 있어야 되고, 얘네 둘 곱한 게 여기 있어야 되고, 얘네 둘 곱한 게 여기 있다는 거잖아. X, Y, Y, Z, Z, X. 그러니까 얘네 둘 곱한 거야. 각각 이렇게 곱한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봐봐. 여기 공통으로 있는 게 있어. X는 다 공통으로 하나씩은 있지. Y도 공통으로 하나씩 있지. Z로 공통으로 하나씩 있지. 그럼 묶어주자. 자, X, Y, Z로 묶으면 얘는 뭐만 남아야 돼? Y가 몇 개 있다는 거니까 두 개 있다는 거잖아. 근데 X, Y, Z 하나씩 묶었으니까 Y가 하나만 남겠지, 그치? 그치? 그리고 여기는 뭐만 남겠어?
X.
Z.
아, Z.
자, 얘는 X가 남아야 되지. 자, 이렇게 바꿔놓고 보니까 봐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이거였잖아, 그치? 자, 여기, 여기, 여기 구해놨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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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X, Y, Z 더한 거. 여기 있다! 그치? 다 넣으면 끝나. 자, 얘는 몇이고? 십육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이, X, Y, Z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일이었죠, 그쵸? 이제 정리만 하시면 돼요. 팔, 삼, 이십사, 사십구. 더하면 이게 육십오네요. 얘 왜 이렇게 육십오 좋아해? 자, 그래서 니네가, 니네가 뭘 아는 게 좋냐? 이 원리를 알면 좋은데 좀 별로 안 땡기지, 그치? 야, 이거 이대로 그대로 풀 수 있겠어요? 좀 만만치 않잖아, 솔직히, 그치? 이렇게 만만치 않을 땐 뭐만 외워도 좋냐? 요것만 외워도 좋아. 만약 이걸 우리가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 이 공식을. 그럼 어때? 그러면 얘만 이렇게 구해서 그냥 때려박으면 바로 튀어나오잖아. 그럼 뭐가 필요해서 이런 중간 과정이 필요가 없겠지, 그치? 그러니까 편해, 안 편해? 편할 거 아니야. 이래서 외우면 빠르다고 얘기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안 외우면 원리를 알아야 돼. 어쩔 수 없어. 그치? 그치? 선택의 여지가 없어. 외우거나 이해하거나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돼, 확실히. 외우, 이해하고 외우면 정말 좋은데 만약에 이해가 안 돼. 그러면 일단 뭐부터 해도 돼? 외워도 돼. 외웠으면 여기서 끝났으니까 이미 이걸 안 해도 되니까. 알겠어? 그래서 내가 암기가 중요하다는 거야. 근데 그런 아이들 있다니까. 우리 대부분 잘 못하는 아이들이 뭘 안 하냐면 암기를 안 해.
그리고 그런 얘기해. 선생님 이해가 안 가는데 어떻게 외워요? 이런 얘기를 해. 야, 우리 이해 안 가도 외울 수 있다니까. 얼마든지 외울 수 있어. 얼마든지. 우리 집 주소 이해하고 외웠어요?
아니요.
전화번호 우리 이해하고 외우나요? 자기 전화번호에 왜 번호수 자릿수가 있다고 되는지 우리 이해하고 외워요? 그딴 거 아니잖아, 그치? 그냥 어떻게, 그냥 여러 번 그냥 하다 보면 자동으로 외워지지, 그치? 자, 그것처럼 얘도 여러 번 쓰다 보면 자동으로 외워지는데 그게 귀찮아서 안 쓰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 자동으로 못 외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알겠어요? 약간의, 그래서 약간의 고생을 미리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내가 지난번에 또 그런 얘기도 했던 거야. 지금 만약에 십 분을 투자해서 외울 수 있는 걸 나중에 외우면 육십 분, 뭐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이렇게 걸리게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미리 미리 하자. 절대 미루지 말자. 그래서 얘는 외워놓으면 좋고, 아, 외우기 힘들 것 같아? 그러면, 아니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다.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은 원리를 이해하면 더 좋아요. 왜? 혹시 모르니까. 서술형으로 나오면 쓰면 되잖아. 서술형 나오면 이렇게 쓰면 될 거 아니야. 서술형으로 나왔을 때 바로 이렇게 해서 쓰면 점수 줄까? 글쎄, 이건 모르겠어. 깎을 수도 있어. 왜? 중간 풀이를 생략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서술형을 쓸 거면 원래 이렇게 하는 게 좋죠. 알겠어요? 그래서 얘는 아무래도 확실히 좀 어렵죠, 그쵸? 그래서 이거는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그리고 얘도 설명할 게 좀 많아, 원래. 자, 요거는 알아야 돼. 요거는 좀 써놨으면 좋겠어. 자, 뭐가 있냐면 이런 게 있어. 자, x의 범위가 영하고 일 사이일 때 x랑 x분의 일이랑 어느 게 더 클 것 같아요? x가 영하고 일 사이일 때. 첫 번째, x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 x랑 x분의 일이랑 어느 게 더 클 것 같아? 이렇게 애매할 땐 숫자 넣어보는 게 제일 편해. 영하고 일 사이 숫자 아무거나 생각해봐. 뭘로 할래? 어?
X가 더 X분의 일.
네? <laughs> 아, x분의 일 더 크다고?
작아요.
작다고?
네.
자, 숫자 생각해보자. 영하고 일 사이의 숫자 아무거나 뭘로 해볼래? 만만한 거 있잖아. 이분의 일 같은 거, 그치? 자, 그러면 x가 이분의 일이면 x분의 일은 뭐가 돼야 돼? 이거 거꾸로 하면 이. 어느 게 더 커?
어, x분의 일.
오, x분의 일 더 크네? 그치? 자, 그럼 이 말은 뭐가 되냐? 자, x 빼기 x분의 일. 자, 얘가 더 크니까 x 빼기 x분의 일은 양수겠어, 음수겠어?
음수. 왜 음수겠어? 얘가 더 크니까. 이거 크잖아. 큰 거 빼면 음수 아니야? 그치? 그렇잖아. 이분의 일에서 이 빼면 음수 맞잖아. 그치? 그치? 자, 두 번째. x가 만약에 일보다 커. 그럼 x하고 x분의 일을 비교해보자. 어느 게 더 클 것 같아? 숫자 아무거나 또 생각해봐. 만만한 거 뭐? 아, 이 같은 거, 그치? 자, 그럼 이랑 이분의 일 어느 게 더 커? 어, 이가 더 크지, 얘가 더 크지, 그치? 자, 그럼 이게 뭐가 되겠어? x 빼기 x분의 일이 뭐가 되겠어? 양수일까, 음수일까? 영보다 큰가요, 작은가요? 영보다 크죠? 쓰라고! 또 얘기할까? 쓰라고. 빨리 펜 잡고 써라. 마이너스 일하고 영 사이일 때 x하고 x분의 일을 비교해 봅시다. 어느 게 더 커요? 자, 만만한 마이너스 이분의 일 같은 거 생각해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역수한 마이너스 이지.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랑 마이너스 이랑 어느 게 더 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더 크죠? 그쵸? 자, 그럼 이 말은 뭐가 돼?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 자, 얘가 더 크잖아. 이걸 넘긴다고 생각하면 쉬워. x분의 일을 넘기면 어떻게 돼? x 빼기 x분의 일이 영보다 크다가 되지. 그치? 자, 잘 모르겠을 때 이렇게 숫자 같은 거 넣어보는 게 제일 편하긴 해. 자, 둘 중에 어느 게 더 커요? 이쯤 되면 이제 느낌이 알지. 이제 마이너, 마이너스 이 같은 것만 넣어봐도 금방 알잖아. 그치?
x분의 일.
그치? 얘가 더 크죠? 그쵸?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 영보다 작다가 돼. 자, 내가 이걸 써준 이유가 뭐냐면, 자, 지금 어차피 이걸 계산할 때 x제곱 마이너스 x분의 일, x제곱분의 일은 공식이 없어. 뭐밖에 없냐? 합차밖에 없어. 자, 얘는 어차피 여기 있잖아. 그치? 있잖아. x 더하기 x분의 일은 있잖아. 자, 얘를 구해야 되는데 이거의 부호가 요거에 따라서 결정이 돼. 이게 중요해. 그래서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봐봐. 눈으로 봐도 알잖아. 지금 x의 범위가 어디냐에 따라서 부호가 어때? 다 달라지고 있지. 그치? 달라지잖아. 그치? 그치? 자, 그러니까 뭘 확인하고 들어가야 돼? 자, 이게 뺄셈, 곱셈 공식 변형을 하는데 뭔가 뺄셈에 대해서, 빼기에 대해서 뭔가 구하는 게 있다? 그러면 꼭 단을 확인을 해야 돼. 이걸 보고 부호를 확인을 해줘야 돼.
뭘 이용해서? 이 내용을 이용해서. 알겠어? 그럼 만약에 이걸 몰라. 그럼 부호가 우리 확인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써준 거야. 이건 알아야 돼. 알겠어? 그래서 이건 모르면 뭐가 좀 헷갈릴 수 있다? 이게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헷갈릴 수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꼭 기억을 해두세요. x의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 사이인지. 그럼 또 눈치가 빠른 사람은 알겠지만, 자, 이 범위에 없는 x값이 있어. 이 범위에 없는 x값이 있거든? 뭐는 내가 안 한 것 같아, 아무리 봐도. 내가 여기 등호를 안 넣어놨잖아, 그치? 자, 뭐는 내가 지금 안 했죠? x가 몇일 때랑. 눈을 봐, 눈을. 눈을 봐봐. 뭐, 뭐 범위가 다 있는 게 아니잖아. 뭐가 빠졌잖아. 뭐인 거 빠졌어, 일단. 일인 거 빠졌지? 등호 없잖아. 그리고 뭐도 안 했어. 영인 것도 안 했지. 그리고 뭐도 안 했어. 마이너스 일인 것도 안 했지. 왜 안 했을 것 같아? 생각을 해봐. 자, x가 일단 영이면 말이 안 돼. 왜? 분모가 영이면 말이 돼, 안 돼? 말이 안 되잖아. 그치? 그치? 그래서 x가 영인 건 처음부터 말이 안 돼. 알겠어? 그래서 안 한 거야. 자, 만약에 x가 일이라고 쳐볼게. 자, 일이면 이거 뭐 돼? x가 일이야. 몇이네?